1783년 독일에서 한 남자가 벼락을 맞고 사망했습니다. 그는 쓰러지면서 소중히 품고 있던 문건들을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123년이 흐른 1906년 런던의 대형 박물관에 그 남자가 떨어뜨린 낡은 물건이 접수되었고, 얼마 후 러시아어로 기록된 그 낡은 문건에 관심을 가졌던 학자들은 놀라운 주장을 했습니다. 세계의 각지에서 일어난 주요 혁명을 비밀 세력이 배후에서 조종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의문의 문건은 세계사를 발칵 뒤집은 학자들의 주장을 담고 있었으며, 그것은 바로 비밀결사 일루미나티의 존재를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Mr. Mystery.
일루미나티는 1776년 5월 1일 독일 출신의 아담 바우스 하우프트에 의해 설립된 비밀결사단입니다. 이 단체의 이름은 라틴어로 계몽하다 혹은 밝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빛을 받아 우주와 만물의 법칙을 깨달는다는 정신을 따릅니다. 비밀결사 일루미나티는 발족 이후 400만 명이 넘는 인원을 부여한 대조직으로 성장하여 209년 동안 명맥을 이어갔습니다. 일루미나티는 신세계 질서와 세계정부 수립을 목표로 한다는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이에 당시의 바바리아 정부는 일루미나티를 과격단체로 판단하고 일루미나티의 수장을 추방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일루미나티는 소멸되는 듯했습니다. 학자들은 일루미나티 문건을 연구하며 절대왕정과 구제도 타파, 자유평등 사회 건설을 목표로 한 프랑스 혁명과 세계 최초의 사회주의 혁명인 러시아 혁명이 일루미나티에 의해 조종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세계 역사를 뒤집는 주장의 근거로 일루미나티 문건에서 추론한 내용이 제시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1783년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기 전 일루미나티의 최고 책임자가 프랑스 지부의 담당자이자 프랑스 정부 책임자였던 로베스피에르에게 혁명을 일으키겠다고 미리 경고한 내용이 일루미나티 문건에 기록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6년 뒤인 1789년 놀랍게도 실제로 프랑스 혁명이 발생했습니다. 주장학자들은 다음과 같은 내용을 제시합니다. 당시 프랑스가 일루미나티의 경고를 받았지만 이를 무시했고, 이는 결국 도화선이 되어 프랑스 혁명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또한 프랑스 혁명의 중요한 인물들과 일루미나티 조직과의 연관성이 제시되었습니다.
주장학자들에 따르면 프랑스 대혁명은 일루미나티가 주도하여 발생한 것으로 혁명의 중심에 있던 인물들의 관계가 강조되었습니다. 이들 주장에 의하면 당시 사상적 지주인 루소와 혁명의 주요 지도자 미라보는 실제로 일루미나티의 일원이었다고 합니다. 이는 혁명의 핵심 인물들이 음모를 꾸며 시민들을 선동했다는 주장으로 이어집니다. 이외에 제기된 것으로는 프랑스 혁명의 이념에 대한 의혹이 있습니다. 프랑스 혁명의 이념은 자유, 평등, 박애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이념은 비밀결사 일루미나티의 기본 이념과 일치한다고 주장하는데, 일부 학자들은 자유를 신권에 대한 일루미나티에 도전하는 것으로, 평등을 왕권에 도전하는 것으로, 박애를 일루미나티에 대한 조직원들 간의 결의로 해석했고, 그리고 프랑스 혁명을 조종한 일루미나티가 그들의 사상을 의도적으로 프랑스 혁명의 이념으로 심어 놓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일루미나티가 프랑스에서 활동할 당시 그 산하 조직으로 공산동맹을 마련했는데, 이때 칼 마르크스와 프리드리히 엥겔스가 이 조직에 가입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시 일루미나티에 가입한 칼 마르크스와 프리드리히 엥겔스가 얼마 지나지 않아 공산당 선언을 발표했고 곧이어 러시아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과정에 주목한 학자들은 러시아 혁명도 일루미나티가 배후에서 조종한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렇다면 프랑스 혁명과 러시아 혁명은 정말 일루미나티가 배후에서 조종했기 때문에 일어난 것일까요? 관련 학계 일각에서는 이러한 주장은 사실이며 정설로 받아들여 세계의 역사를 재정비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많은 학자들은 역사적 사실로 확신할 수 있는 사료는 아무것도 없으며 정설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주장은 가당치 않다고 맞섰습니다. 그러던 중 또 하나의 놀라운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데이비드 아이크와 같은 몇몇 작가들은 일루미나티가 오늘날까지 살아남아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들에 따르면 과거 프랑스 혁명과 러시아 혁명을 일으켜 대중을 혼란 속으로 빠뜨렸던 일루미나티는 이후에도 실체를 감추었지만 단체는 소멸되지 않았으며 하부 기관을 설립하여 미국과 유럽 전역으로 확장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세계 각지에 세운 하부 기관을 활용하여 세계를 통치하려 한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하는 작가들은 일루미나티가 자신들의 의도를 이루기 위해 비밀 조직의 엘리트를 흡수했다고 주장하는데, 특히 일루미나티의 하부 조직으로 거론된 단체는 예일대학의 소속인 스컬 앤 본즈 또는 해골단이라고 불리는 이 조직입니다. 해골단은 미국 재계의 록펠러가와 CIA 국장을 비롯하여 현재 재계, 학계, 정부 요직, 그리고 국제사회의 조직 간부들과 엘리트들이 속해 있는 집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장학자들은 일루미나티가 그들의 정치적 목적을 이루기 위해 스컬 앤 본즈를 하부 기관으로 사용하고 여러 방법으로 조종하고 있다고 추측합니다.
또한 미국과 유럽의 정치가와 재계 인사들이 소속된 빌더버그 회의라는 일루미나티의 하부 조직에 대한 언급도 있습니다. 빌더버그 회의는 세계은행 총재와 언론계 인사들이 소속되어 있는데 이 조직에 소속된 인물들은 세계 경제에 큰 영향력을 행사할 만큼 강력한 인사들이었습니다. 주장학자들은 일루미나티가 세계 경제를 조종하기 위한 수단으로 빌더버그 회의를 하부기관으로 이용하고 경제의 실권을 장악한 뒤 세계를 움직이려 한다고 추측합니다. 이렇듯 일루미나티가 조직의 실체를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막대한 힘을 가지고 있는 하부 조직을 활용해 세상을 지배하려 한다는 음모론이 대두되자 일루미나티의 하부기관으로 거론된 스컬앤본즈, 빌더버그 회의 등 각 단체에서는 말도 안 된다, 우리는 친목단체일 뿐이다라고 입장을 밝히며 모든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그런데 2007년 실제로 자신이 일루미나티를 탈출한 회원이라고 밝힌 증언자가 나타났습니다. 주인공은 미국 라디오 방송으로 실체를 드러낸 스발리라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녀의 증언에 따르면 일루미나티 회원은 세 개의 계급으로 나뉘며 최고 계급이 되기 위해서는 고대의 신비한 비밀교리나 의식을 배워 익히는 것은 물론 모든 개별 국가의 파괴, 모든 종교의 파괴, 세계 정부의 수립 등 7가지 목표에 대한 교육을 철저히 받게 된다고 했으며 심지어 그녀 자신도 실제로 그 교육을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증언자의 출현으로 탄력을 받은 음모론자들은 일루미나티의 유대인이 소유한 민간기업 연방중앙은행에서 발행한 1달러 지폐의 뒷면을 보면 피라미드 꼭대기에서 빛을 발하는 눈이 그려져 있는데 바로 이것이 일루미나티가 건재하다는 것을 암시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일루미나티는 실제로 수세기 동안 사회 영향력 있는 인사들을 비밀리에 가입시켜 세계를 지배하려 한다는 프리메이슨처럼 각종 단체를 하부기관으로 두고 세계망을 형성한 뒤 세상을 지배하려는 것일까요? 비밀결사 일루미나티가 세계를 지배하려 한다는 무서운 음모론. 과연 이것은 음모론자들의 망상에 불과한 것일까요? 아니면 정말 자신들의 실체를 감추고 세상을 통째로 군림하려는 비밀결사 일루미나티의 존재를 암시하는 것일까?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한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f you wanna go, then I'll be so lonely. If you're leaving, baby, let me down slowly. Let me down.